안녕하세요. 네. 어, 남편이 보니까 거의 보름에 한 번씩 풀 깎는 것 같아요. 엄청 풀을 자주 깎아요. 그래서 지금 깎은 지 얼마 안 돼서 이 정도 자라고, 어, 지금은 숲이, 이 그늘이 졌으니까 이 밑에 나무 밑에 풀들이 잘 자라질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지렁이 또 이렇게 파보면 남편이 왈 이렇게 파보면요, 여기 이 땅이 막 발로도 쑥쑥쑥 해서 이거 보이죠? 파니까 지렁이가 막 꿈틀꿈틀하는 거. 벌레, 지렁이, 그냥 사방 이게 다 벌레예요. 저거 보이죠? 지렁이. 어, 지렁이죠? 어, 지렁이. 에, 맞나? 지렁이 맞나? 어, 맞아요. 다음에는 아예 퇴비도 줄이려고요. 이렇게 오 년만 키우면요, 밭에 퇴비도 안 주고, 어, 그렇게 키워도 된다고 합니다. 벌레들이, 어? 지렁이 어디 갔어? 지렁이가 움직이네. 보면 이거 보세요. 그냥 발만 문대면 이렇게 지렁이가 나와요.
이거 봐봐.
아, 힘들다! 어, 이거 놀랬잖아, 진짜! 응, 나무잖아요. 나무를 버리는 거를.
이거 봐. 다 지렁이다.
어휴, 남편이 와가지고 이거 보세요.
이거 이게 다 지렁이 똥이고 이거 다.
다 지렁이래요. 밭에 이렇게 지렁이가, 지렁이가 이렇게 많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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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지렁이죠? 보이죠? 오, 끔찍해. 지렁이가 이렇게 많으면 땅도 좋아지고 그냥 뭐 사방이 벌레예요, 벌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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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보세요.
여기도 와봐.
어, 칼슘 같은 건 안 해도 이렇게, 이게 조갑류가 엄청 큰 게 있잖아요. 이게 조갑류 보이죠? 이제 오래 이렇게 놔두면 썩어서 부식도 될 거 아니에요. 먹이가 될 것 같고. 그냥 막 지렁이들이 그냥 살판 났어요.
바글바글해.
잔치를 해요. 그냥 여기서.
바글바글.
이게 저기 뭐야. 약, 농약 치고 이러면 이 안에 살 수가 있겠어요? 농약 알죠? 제초제 치워봐요. 죽죠? 예, 이 안에도 죽을, 죽을 거예요. 아마 쳤으면. 근데 이렇게, 이렇게. 이거 봐요, 이거. 막 지렁이. 천지예요. 지렁이 천지. 지금 이런 데서 자란 포도도 뭐 정확하게 뭐 저희가 뭐 성분 분석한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좋지 않을까. 이 사방이 이렇게 벌레.
친환경인 거지, 친환경.
음, 한마디로 음, 자기 자랑하네요.
풀 깎느라고 엄청 고생하잖아.
폼나게 자기 자랑하는 거야. 어휴, 사방에 뭐 여기 봐라. 아우, 나를 끔찍해라.
바글바글 하잖아. 바글바글 이리 봐.
와글와글와글.
와보라.
오, 지렁이 그냥 지렁이, 그 이 지렁이가 많고 이 지느러미도 아까 이렇게 다, 오, 막 뱀이다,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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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뱀 같아, 막 얼마나 많은지.
지렁이가 그냥 다 지렁이 똥.
이렇게, 예, 저희들은 이렇게, 예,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물론 보기는 안 좋아요, 그쵸? 보기 안 좋은가? 아니죠. 근데 보니까 다른 밭에 가게 되면 이 차광막 쫙 깔고 까맣게 쫙 까만 주단 깔은 것처럼 이렇게 쫙 펼쳐져 있고 풀 한 폭이 없고 멋있죠? 예, 다 영양제로, 예, 키워야 되겠죠. 음, 근데 저희는 이렇게 하면 포도가, 예, 음, 한 번 쳤어?
비료도 딱 한 번 쳤다. 한 번 딱 쳤어.
딱 한 번 쳤대요. 저는 안 쳤는가 했더니 치지 말라고 했는데 한 번 쳤대요.
복합 비료 한 번 쳤고.
어, 복합비료를 봄에?
응. 그다음에 엔케이 그 뭐고 하나도 안 쳤어, 그 다음에.
음, 봄에 한 번 쳤대. 음. 그래서 어니언만 이렇게 초생 자고, 초생으로 이렇게, 이렇게 농사 지으면 뭐 아무것도 안 준다도 된다고 하는데, 일단은 다음에는 조금 비료, 퇴비 조금 줄여야지, 퇴비도.
응. 이 땅에 제초제는 한 방울도 안 들어갔잖아.
응? 응, 저희가 몇 년 동안은 제초제 한, 어, 거의 팔 년 되냐?
십 년, 십 년 다 되는 팔 년.
저희가 이 땅을 구매해서 한 번도 제초제는 쳐본 적이 없어요.
응, 팔 년 동안 제초, 제초제. 싹 다 짜잖아.
응, 그래서 이제 또 오늘 여기는, 오늘 온 거는 싹 뜯으러 왔습니다.